나영이에요. 오늘은 자, 이거 보세요. 제가 소원이 놀이터라는 그런 영상을 보고 한번 따라했는데, 자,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그때 자, 여기 소원이 놀이터 이브이라고 치면 이런 도안이 있어요. 이브이 도감 스케치북인데요. 여기 띠무실 이런 것들은 잘라야 되는 거라서 한번 자르러 가볼까요? 제가 이거 영상 보고 따라 만들 거예요. 가위가 어딨죠? 저 이제 가위를 찾았고요. 이제 가위를 한번 잘라볼게요. 과연 누가 나올까요? 얘 먼저 잘라볼게요. 저 몰라요. 제가 만들었지만 몰라요. 아이고. 뭔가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봐볼게요. 잠깐만요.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요. 블래키, 블래키예요, 블래키. 귀엽죠? 깜찍. <coughs> 자, 이제 한번 여기 이브이 도감 스케치북에 여기 블래키를 넣어볼게요. 넣을 수도 있어요. 자, 여기 첫 번째 페이지로 오면 여기에 여기 블래키가 있어요. 붙여볼게요. 네. 이거 봐요. 너무 귀여워요. 블래키 얘는 빼주고요. 자, 이제 다른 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얘 과연 뭐가 있을까요? 이거 봐요. 이렇게 생긴 거. 헉, 엄청 많아요. 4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헉, 이거 봐요. 와, 3개네. 부스터 나는 애요. 엄청 귀엽죠? 그리고 얘는 큐피썬더 너무 아기 같아요. 에브이 너무 예뻐. 자, 이제 여기 있는 애들 중에 에브이가 있네요. 여기에 에브이를 붙여볼까요? 꼭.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이제 그 다음은 주피썬더랑 부스터는 여기 두 번째 페이지 여기 있답니다. 그러니까 부스터를 붙여볼게요. 먼저 불꽃 포켓몬이래요. 그리고 주피썬더는 전기 번개 포켓몬. 자, 이제 그 다음을 한번 해볼게요. 뜯어볼게요. 마지막 거예요. 많이 들어있겠죠? 좋은 것들이 들어가 있으면 좋겠어요. 뜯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엄청 많아요. 이거 봐요! 주인공! 오늘 주인공 이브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예요. 얘 님피아라고 엄청 예쁜 애예요. 얘는 저기 누구죠? 잠깐만요. 기다려볼게요. 아, 리피아! 님피아랑 거의 이름이 비슷하네요. 얘는 샤미드. 샤미드 맞나요? 샤미드 맞네요. 쟤는 누굴까요? 어? 아, 글레이시아. 글레이시아라는 애 엄청 예쁘죠? <clears throat> 야, 빨리 다 붙여볼게요. 샤미드 어디서? 샤미드 없나? 아, 여기네. 빨리 붙여볼게요. 리피아도 이제 마지막 페이지 아니고 앞에 부분은 글레이시아와 님피아를 붙여줍시다. 글레이시와 글레이시아. <coughs> 님피아까지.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여기 보면 이브이가 있어요. 이브이도 빨리 붙여볼게요. 짜잔! 드디어 다 붙였고요. 이렇게 이브이 스퀴시도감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브이 스퀴시도감 보세요. 마지막 이브이까지! 여러분들도 만들기를 똑같이 하고 싶다면 소원이 놀이터에 가서 도안을 받아주세요.
소원이 놀이터 홍보해주는 거야? 응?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